이천이십오 년 팔월 칠일 목요일 매일 성경을 묵상하겠습니다. 제목은 불로 둘러싼 성곽입니다. 본문은 스가랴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셋째 환상은 측량줄을 손에 잡은 사람입니다. 성벽이 무너지고 황폐해진 예루살렘이지만 하나님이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어 주셔서 예루살렘의 회복을 가져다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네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오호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에 머물 것임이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에 머물리라. 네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를 완벽하게 지키시는 강력한 보호자이십니다. 스가랴는 환상 속에서 예루살렘을 측량하려는 사람을 봅니다. 스가랴 당시 예루살렘은 성벽이 허물어져서 측량이 불가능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현실을 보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십니다. 예루살렘은 사람과 가축이 많아지고 크게 번성하여 성곽 없는 성읍, 곧 경계가 없는 성읍이 될 것입니다.
성곽 없음이 연약함과 초라함의 증거가 아니라 예루살렘에 넘치게 임할 복의 상징으로 바뀔 것입니다. 성곽이 없어도 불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불성벽이 되셔서 예루살렘을 둘러싸실 것입니다. 우리를 위한 성곽이 되시는 일을 자신의 영광이라고 선언하십니다. 하나님 백성의 번영과 평화는 스스로 세운 성벽이 아닌 성벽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통해서만 확보됩니다. 자기 백성을 억누르고 수탈하는 자들을 벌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눈동자 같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범하는 것은 하나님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노략한 세력을 공격하셔서 노략거리로 전락시키실 것입니다. 세상 질서의 전복을 통해 하나님의 주권을 세상에 드러내실 것입니다. 그날을 기다리는 백성은 바벨론으로 상징되는 압제자에게서 피해야 합니다. 압제자가 심어준 가치관과 세계관을 떨쳐내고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야 합니다. 현실에 순응하지 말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겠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 가운데 머무십니다. 성전 재건을 통해 유다 백성이 얻을 것은 하나님의 동행과 임재입니다. 성전의 본질은 건물의 웅장함이나 화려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곧 하나님의 거하심입니다. 하나님이 돌아오시면 성곽 없고 황폐한 예루살렘은 거룩한 땅이 되고 유다 백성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지위를 회복할 것입니다. 자기 백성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은 열방까지 자기 백성으로 부르실 것입니다. 현실을 보면 상상할 수 없는 일이지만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이 홀로 성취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 우리는 현실을 넘어 노래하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겠습니다. 우리에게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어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하실 새 일을 꿈꾸며 성령의 인도받아 나아가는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날마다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 마음에 성령의 충만함이 넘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